안녕하세요. 한강티비입니다. 오늘 저에게 장은 너무나 좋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백만 원 정도를 메꿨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종목들이 다 빨간불이 들어와서 정말 신나는 하루였는데요. 제가 지금 처음에 팔천만 원 마이너스에서 지금 인버스로 까먹은 돈 팔천만 원입니다. 이제 종목으로 조금씩 만회하고 있는데요. 어저께도 좀 만회했고 저번 주도 좀 만회했고요. 오늘도 백만 원 만회했으니까 남은 돈이 한 칠백, 칠천육백 정도 남은 것 같아요. 그럼 제가 백만 원씩 메꾼다 치고 <laughs> 한 칠십육 번 정도 메꾸면 되는데 이건 저의 희망사항입니다. 네, 물론 백만 원을 메꿀 수 없다는 전제이기 때문에 제가 현실적으로 한 십만 원씩 메꾼다 생각하면 이제 칠백육십 번 정도 메꾸게 되면은 이 본전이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근데 이것도 제가 계속 손실을 안 보고 십만 원씩 메꾼다는 부분인데 결과적으로 본전을 메꾸기는 쉽지 않다. 하지만 한강티비는 포기하지 않고 조금씩 메꿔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처럼 응원해주세요. <laughs> 네, 그럼 바로 오늘 제 종목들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제가 많이 갖고 있는 종목들 많이 올랐는데요. 일단 현대산업개발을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면은 오늘 정말 좋은 흐름이었습니다. 갭으로 상승을 했고 이제 이만 삼천삼백 원을 찍고 난 다음에 이렇게 지금 많이 안 빠진 흐름으로 사 점 사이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제가 좀 정리를 했지만 그래도 아직 절반 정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수익권을 거두고 있고요. 이 종목은 더 갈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홀딩할 생각입니다. 지금 딱 이백사십일 선을 터치했죠? 이 부분을 주봉으로 보시면 점점 더 상승 추세로 갈 것이다. 그리고 이만 사천팔백 원 정도까지는 상승 여력이 있기 때문에 저는 만약에 떨어지게 된다면 추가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두 번째 투자 종목은 바로 명성티앤에스인데요. 이차전지 관련주입니다. 다른 이차전지가 힘을 쓸 때 얘는 빌빌거렸는데요. 오늘은 힘을 써가지고 이렇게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뭐 크진 않지만 지금 보시면 밑꼬리가 긴 양봉이 나왔습니다. 정말 좋은 신호로 볼 수 있고요. 지금 현재 지금 육십일 선을 지지하고 그리고 오일선도 위에 타고 쭉 상승 추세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급도 바로 확인해 볼게요. 오늘 수급은 외국인 개인이 사고 기관은 팔았습니다. 명성티앤에스 같은 경우에도 저는 일단 이 종목을 어, 조금씩 이제 매집을 해서 이렇게 지금 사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단기적으로 만 칠천 원까지는 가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 칠천 원까지는 홀딩. 세 번째 투자 종목은 바로 에스씨엠생명과학입니다. 무려 십삼 점 팔 퍼센트나 올랐는데요. 저는 중간에 사가지고 많이는 못 먹고 한 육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습니다. 일단 이 종목은 첨생법 관련주입니다. 지금 상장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 이제 딱 보시면 이중 바닥을 그리고 있죠. 그 다음에 상승 추세로 간다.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 고점만 깨면은 충분히 지금 매물대가 없습니다. 삼만 육천 원을 깨고 돌파하느냐, 그 부분이 정말 중요할 것 같은데요. 만약에 팔월달 첨생법 이슈로 상승했을 때 이 부분은 정말 좋기 때문에 저는 추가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지금은 얼마 없어요. 열 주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추세를 본 다음에 들어갈 생각이고요. 네 번째 종목은 바로 형지 엘리트입니다. 이재명 테마주인데요. 바로 이재명 테마주가 오늘 좋지 않았습니다. 에이텍은 칠 점 일팔 퍼센트 하락했고 에이텍티엔은 육 점 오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프리엠스도 육 퍼센트 하락했고요. 하지만 형지 엘리트는 이렇게 지금 일봉으로 보시면 밑꼬리가 긴 음봉이 나왔습니다. 오일선을 추세로 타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으로선 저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예상해서 조금 조금씩 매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관심 갖고 계시길 바랄게요. 어제 저에게 백만 원의 수익을 갖다 준 종목 바로 제넨바이오입니다. 이 종목은 제가 이천사백칠십팔 원에 팔았는데요. 오늘 다시 들어갔습니다. 또 한번 먹으려고요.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주식은 네, 많지는 않습니다. 제넨바이오 지금 현재 육백사십 주 정도 샀고 지금 영 점 오칠 퍼센트 상승입니다. 그래서 제넨바이오는 저는 첨생법으로 더 올라갈 거라 예상합니다. 오늘은 이제 어제랑 이어서 이틀 연속 음봉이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저는 이 육천이백, 이천육백삼십 원이 고점이죠. 이 금액을 깨면은 충분히 상승 여력이 크다 생각해서 제넨바이오는 저는 내일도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먹고 나오겠습니다. 그리고 또 말씀드릴 종목이 있는데 바로 창수가 알려준 주식이 또 하나 있습니다. 엠케이전자인데요. 오늘 무려 오 점 육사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오, 진짜 창수가 오늘 요즘 촉이 좋아요. 그래서 제가 카톡방에서도 지금 촉이 너무 좋다고 창수한테 촉수라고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어저께 카톡입니다. 지금 엠케이전자를 말했는데 오늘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온 좋은 흐름입니다. 창수가 요즘 촉이 좋아서 정말 저는 창수를 믿고 따라가고 있습니다. 창수에게 소고기를 사주고 싶은데 제가 지금 손실이 커가지고 제가 어떠한 소고기를 사준다고 했을까요? 오늘 이렇게 병든 소고기를 사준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창수가 어이가 없어서 웃네요. 네, 제가 정말 농담이고 나중에 꼭 크게 익절해가지고 창수에게 맛있는 소고기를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창수야, 앞으로도 잘 부탁해. 그래서 오늘 전 이렇게 전일보다 백사만 팔천 원 정도 수익을 냈습니다. 와, 한강티비 잘한다. <laughs> 네, 저 혼자 자화자찬하겠습니다. 어쨌든 기분이 좋네요. 인버스로 까먹은 거 조금 조금씩 종목으로 익절하고 있으니까, 어, 정말 진짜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은 집에 가는 길에 맛있는 초밥을 먹겠습니다. 제가 백만 원 벌었으니까 네, 오늘은 먹겠습니다. 주식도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제가 오늘 먹고 힘내서 내일도 익절할 수 있도록 화이팅 하겠습니다. 그럼 빠르게 오늘 시황 확인해 볼까요?
일봉 차트입니다. 지금 현재 이천이백칠십구 포인트로 마감을 했고요. 전일보다 일 점 이구 퍼센트 상승한 흐름입니다. 코스닥 지수도 볼까요? 코스닥은 정말 말도 안 되게 힘이 좋습니다. 어디까지 상승을 할지 도저히 가늠이 안 되고 있는데요. 지금 오늘 종가는 팔백삼십오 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전일보다 영 점 구사 퍼센트 상승한 흐름이고요. 상승은 팔백십구 개, 하락은 사백구 개입니다. 바로 환율도 확인해 볼까요? 오늘 환율은 영 점 칠 원 상승해서 천백구십사 원입니다. 해외 지수도 확인해 볼게요. 오늘 니케이 지수는 일 점 칠 퍼센트 상승, 상해 지수는 영 점 일일 퍼센트 상승입니다. 오늘 수급도 바로 확인해 볼게요. 오늘 코스피 코스닥에서 개인만 사고 외국인, 외국인 기관은 쌍끌이 매도입니다. 어, 개인의 유동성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언제까지 이렇게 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그냥 축제를 즐기겠습니다. 뭐 언젠가 떨어지더라도 저는 그냥 지금은 이 상승 추세에 몸을 맡기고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현재 국내 투자자들은 해외 주식 투자를 점점 늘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테슬라, 아마존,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등을 이달만 들어서 일조 육천억 정도를 순매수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정말 순매수 금액인데요. 특히나 하반기 들어서는 이제 반도체, 헬스케어, 신소재 관련 기업들에 대한 순매수를 늘리고 있고 홍콩, 중국제에 대한 비중을 늘리고 있습니다. 제가 자주 챙겨보는 채널이 있습니다. 시게미님 채널인데요. 시게미님도 지금 미국 주식을 많이 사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지금 수익을 거두고 있는데요. 부럽습니다. <laughs> 네, 저도 진작에 미국 주식을 갈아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지금은 좀 아쉽지만 나중에 한번 추세를 보고 저도 미국 주식으로 옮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표를 보시면 지금 테슬라의 칠월달 상반기 누적 순매수가 구천억에 육박하고 있고 아마존 이천팔백억, 애플은 이천오백억 정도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정말 미국은 언제까지 오를지 모르겠지만 아마 트럼프 재선까지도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그냥 한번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어, 여러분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비가 많이 오는데 오늘도 잘 건강 챙기시길 바라고 내일은 꼭 많이 익절하시길 바랄게요. 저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해요.